어머니, 이제 공항에 왔습니다. 실감이 조금 나시나요?
네.
이것만은 꼭 하겠다라는 것이 혹시 있으신가요?
뭐 아는 게 있어야지 뭐를. 오리지널 일본식 초밥 먹고 싶어.
일본식 초밥. 돌아올 때까지 우리 싸우지 말고 잘 지냅시다.
네.
안녕.
약속. 약속.
킨류 라멘입니다. 구백 엔 라멘과 이것은 기본 육백 엔 라멘. 밥과 부추김치는 무한으로 제공됩니다. 맥주는 자판기에서만 뽑을 수 있습니다.
땡.
맛있게 드세요. 첫 라멘 맛 어때요? 먹을만해? 그냥 고기국수 같지? 맛있어?
그러니까 그지? 돼지국밥에다가 면 넣는 거 똑같이 그지?
음. <clears throat>
서울이어서 상가 문들을 많이 닫은 데가 많다.
음, 일본 비냄새. 엄마 일본 비냄새 나지?
일본 일본 거 뭐 그림만 봐야 돼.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네.
여기는 카락사 호텔 오사카 신사이바시라는 곳이고, 어, 이 박에 십오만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일 박에 칠만 오천 원 돈. 싱글 침대 두 개. 사진으로 봤을 때는 물론 <laughs> 좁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침대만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침대가 작은 게 두 개 딱 붙어 있어갖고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
떨어지진 않을 것 같네요.
근데 가격이 너무 생각보다 싸다. 교토가 꽃밭이 꽃백이라고?
좀, 어, 그치.
교, 도쿄에는 저 벚꽃 구경하러 가려고 비싸게 잡았는데 벚꽃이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니까 쓸데없이 벚꽃 그 돈만 들고 벚꽃 다 접었으면은 승질 나는데, 그치?
응.
우리 좀 쉬다가 내가 좋아하는 마루후쿠 커피숍에 엄마를 데려가겠습니다.
네. 스매끼리?
스메키리다. 혼또 스메키리다. 내가 엄마 좀 더 여행 온 것 같은 기분 나게 해줄까?
어떡해.
엄마도 해봐.
나는 아직 남았어.
하나 더 먹어도 되나?
나는 배불러서 그만 먹을래.
하나만 더 먹어요.
여행 온 기분 난다.
엄청 뜨거워 엄마. 천천히 드셔야 돼.
두 개로 먹어야 돼.
어, 두 개로 먹어. <laughs> 뜨거워?
응. 그런 게 아니고.
너무 확 들어왔어? 안녕?
이거는 익혀져서 나온 거지.
한번 튀겨져서 나온 건데 저기다 다시 구워서 먹으면 돼. 개인 화로에 원하는 만큼.
이거 구워가지고 어떻게 여기에다가
응. 어, 소스에 찍어서 먹어도 되고, 소라서 기름이 많잖아.
발라야 돼.
와사비를 푹 찍어서 먹어도 맛있어. 어머니 오늘 하루 고생하셨어.
맛있어.
맛있어? 마를 밥에 이렇게 이렇게.
뭐야? 다 먹어야 돼. 진짜.
어디요?
음, 일본어
중학교
진짜 잘하네. 대화가 다 되네?
막 섞어서 그냥 하는 거야.
음. 그래도 알아들으면 되잖아. 대화만 통하면 되는 거지.
응. 한 잔 드셔보슈. 아... 별로야?
괜찮아.
하이볼이 더 낫나?
하이볼이 쫀쫀하니까 좀 희한하다.
응.
이건 집게가 없어.
그래도 어제 맥주도 좀 꽤 먹었는데 속 안 좋진 않아? 신기하다.
내가 그만 거의 놀랄 것 같으면 내가 오십다섯 살로 이렇게.
나도 오십다섯 살 먹으면 안 놀랄 수 있나?
어. <laughs> 니는 오십 살만 먹어도 안 놀랄 수 있어.
음.
남자니까.
요즘 시대에 남자니까 라는 말 하면 안 돼.
그래? 아니, 달리 남자가 아니고 배짱이 두둑한 남자니까. 배짱이 두둑한 남자가 아니고 배짱이 두둑한 성빈이니까. 내가 그만 거의 놀랄 것 같으면, 그만 거의 놀랄 것 같으면 내가 오십다섯 살로 <laughs> 놀래라. 그거 같아. 토끼 풀꽃 같아. 오, 구십팔 퍼센트가 찼다니까. 아, 오줌 마려, 오줌 마려. 오늘 아침 세 판 찍고 왔는데 <laughs> 세 판째 오줌 싸는 거 볼게요 말게요. 현재 아, 못 사겠습니다. 빤스만 내리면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내가 길을 두 시간 동안 헤맸네.
아, 따따 오.
얼른 들어갑시다.
이쁘지? 아직 섞기 전에. 오빠, 오빠 맛있어 이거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연어. 이런 거는 육, 칠천 원 하나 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생강인가?
응? 어, 생강.
생강.
자, 일본어로 잘 먹겠습니다는 이타다키마스. 해봐.
이타다키, 이타다마키스, 이타다마키스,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이거 먹자.
응, 새우? 밥을 이렇게 올려서
소스 뿌려야지.
쉽게 톡 들어있는. 아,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맛있으신가요? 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
오시데스.
내가 이기면 다섯 정거장 가기. 엄마가 이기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세 개. 아이.
다섯 정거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다섯 정거장.
반대로 서서 각자 이기면 오른쪽.
그래. 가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비 온다.
엄 가자.
비 온다. 우리 나가지 말자.
응. 어머니, 추우시면 오시기 전에 말을 하셔야죠.
이만큼 추울지 몰랐죠.
오자마자 그렇게 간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돈을 팔천 원이나 쓰고.
<laughs> 새로운 동네 구경도 하고 좋지 뭐.
뭐가 표준이었거든. 그때 당시에.
음.
고기 정말 많다.
不行，为什么不？你真的有本来就想去收吗？你没有想收吗？可能是你要自己放别处吧。
이거는 무슨 소스야?
고추.
후추? 응.
맞아.
고추장이야 그거?
다대기, 다대기.
아, 다대기였어? 된장국 맛있다.
그러면 가장 맛없었던 음식.
고기도 맛도 없을 뿐더러 고기하고 어울리지도 않았고.
음.
가라.
맞아.
고문, 하얀 고무신, 그지?
맞아. 엄마 갑자기 비가 와요, 그쵸?
응.
아까 추워가지고 기분 하루 종일 저녁 먹을 내내 안 좋았잖아요.
예. 아니요, 안 좋진 않았는데 조금 추웠어.
짜증을 안 냈다 뿐이지 수틀리면 아들한테 야 이 새끼 할 기분이었잖아요, 그쵸?
죽여볼라 그랬지.
<laughs> 근데 왜 안 추워요, 엄마?
아들이 옷 사줬어요. 요 안에 입었어요. 나중에 보여줄게요. 낮에.
그래서 하나도 안 추워요?
하나도 안 추워요.
호텔까지 한 육백 미터 남았어요. 어, 우리 그때 봤던 거기다.
오케이.
장, 한국장터.
맞다.
집에 가서 좀 쉬다가 또 소주 먹을 겁니다. 안녕.
바이. 컷.
맛은 어때? 좀 더 먹어보고. <laughs> 짜잔. 이건 바보야. 얘는 바보 아들.
일단 아들하고 같이 여행을 한다는 것은 좀 설레기도 했고, 일단은 아들하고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서 좋아.
음.
엄마하고 그렇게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같이 있으니까 좋아.
음. 좋아? 너무 좋지?
좋아, 좋아.